양권사님, 양권사님. 그 위에 불 꺼야 된다. 불 꺼. 그 불이 밖에 비친다니까. 그 위에 4층에 불이. 그렇지. 앞에만 켜놔. 됐어. 반주자 권사님 빨리 나오시죠. 딴 분들은 못 나오셔도 찬송 인도 반주자, 또 우리 저 방송실 우리 금주의 찬양 52장 두 번 부르겠습니다.
거룩하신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천하보다 귀한 생명
값도 없이 베푸시니 주 위해 나의 생명 아낌없이 바칩니다. 은혜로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가난하고 빈 마음에 하늘 법에 채우시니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 뜻대로 드립니다.
잠깐, 잠깐, 잠깐. 우리 박준사님 여기 수원등은 켜요. 수원등 보면 수원등 캔데 있어. 자, 3절 다시.
자비하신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바치는 건 너무 적어 부족한 손 내밀어도 복 주시고 힘 주시니 이 생명도 드립니다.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주님 주신 귀한 사명 우리에게 맡기시니 온 마음과 힘을 다해 주님 위해 일합니다. 거룩하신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천하보다 귀한 생명 값도 없이 베푸시니 주님 위해 나의 생명 아낌없이 바칩니다. 은혜로우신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가난하고 빈 마음에 하늘보배 채우시니 내게 있는 힘든 것을 주 뜻대로 드립니다. 자비하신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바치는 것 너무 적어 부족한 손 내밀어도 복 주시고 힘 주시니 이 생명도 드립니다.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주님 주신 귀한 사명 우리에게 맡기시니 온 마음과 힘을 다해 주님 위해 일합니다. 아멘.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열납하여 주옵소서. 하늘문을 여시고 크신 은혜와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부족함과 미련함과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온 나라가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공포에 잡혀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제하여 주옵소서. 주님, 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성도들이 주의 전에 오지를 못하고 이렇게 예배를 동영상으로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정에서 동영상으로 예배드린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더욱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의 죄악을 사하여 주옵시고 이 민족을 버리지 말아 주옵소서. 남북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한국 교회들을 살려주시고 새롭게 하옵소서. 가락제일교회의 크신 자비와 긍휼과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초대교회 같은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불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전도의 열매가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돌아봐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잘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이 형통케 하옵소서. 직장과 사업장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웃 간에 화평한 복을 주옵소서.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죽을 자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마음이 상한 자, 외로운 자, 우울한 자, 낙심한 자, 시험에 든 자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군 복면 우리 청년들, 해외에 있는 성도들, 출탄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눈동자같이 지켜 주옵소서. 가락제일교회 구원받을 영혼들을 동서남북 사방에서 구름대같이 벌떼같이 보내주시고 결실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드려진 1000번째 예물이 있습니다. 주님, 이 예물 열납하시고 그 영혼의 소원을 만족해 하옵소서. 기도 제목에 속히 응답하시고 구하지 않는 것도 더하여 주옵소서. 해외 선교사님들과 국내 선교기관에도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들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힘있게 전해지게 하옵소서. 가락제일교회 방과후학교 CAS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학습하고 있습니다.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끌어가시는 지도자들과 학부모들과 배우는 학생들에게 큰 은혜 입혀주시고 이 시대와 다음 시대에 하나님 나라의 샛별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성령으로 진리 가운데 끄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잠언서 13장입니다. 잠언서 13장 우리 1절에서 10절까지 신성지 집사님 봉독하시겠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멘. 우리 앞장 12장에서는 어리석고 악한 자와 구별되는 의로운 자의 언행과 그 열매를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악인과 의인을 대조해서 의인의 열매에 대한 것을 우리가 들었고, 오늘 13장에는 지혜로운 자의 한 특징인 온전하고 바른 지혜를 즐겨 듣는 일의 귀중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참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그 지혜를 즐겨 듣는 일에 귀중한 그런 사람이란 것을 우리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실 참으로 지혜로운 자는 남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자신의 부족함을 늘 깨닫고 항상 자신의 영육에 유익이 되는 선한 교훈과 의로운 깨우침을 귀담아 듣고 자신의 삶을 개혁해 가는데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선한 훈계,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온전한 교훈을 적극적으로 멸시하거나 혹은 소극적으로 거부하는 자의 미래는 결코 복되거나 형통할 수가 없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보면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지혜로운 자는 항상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이 발의 등이고 가는 길에 빛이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지혜로운 자는 자기의 부족을 깨닫고 또 지혜로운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일을 즐겨하고 귀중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자가 지혜로운 자다. 자, 1절 우리 봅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지혜로운 성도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하나님 말씀을 들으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그래서 박재봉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 사람을 알아보는 잣대 중에 하나가 그 사람을 칭찬해보라. 그리고 그 사람을 책망해보라. 그래서 그 사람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칭찬해보고 책망해보면요, 그 사람을 금방 알 수 있고, 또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남이 자기를 칭찬하거든 호랑이를 만난 듯하고, 내가 나를 칭찬할 일이 있거든 뱀을 만난 듯 해라. 참 그 귀한 말씀이에요. 남이 나보고 칭찬하거들랑 우쭐대지 말고 호랑이를 만난 듯하고, 내가 내 자신을 칭찬하거든 뱀을 만난 듯, 아주 뱀이 간교하지요. 뱀을 만난 듯 하라. 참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이 나를 칭찬해도 우리는 낮은 자세를 우쭐하지 말고, 또 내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것은 마귀의 간계입니다. 2절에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의 열매는 우리 속에 있는 것이 입으로 말로 나온다고 그래요.
마태복음 15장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우리들은 속에 선한 것을 많이 쌓아야 말이 선한 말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찌르는 말, 독한 말, 중상모략하는 말은 그 속에 그런 것이 쌓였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담에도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는 것은 오늘 이런 하나님 말씀에 뭐랄까요, 달이 태양의 빛을 반사하듯이 세상에 있는 그런 격언들은 성경에 있는 말씀이 반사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 우리가 입의 열매로 복록을 누리는데 어쩌면 우리가 말하는 것이 돈 드는 일은 아니지만은 이 말로서 우리는 사람을 세우고 또 말이 내게 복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말씀드립니다마는 마태복음 12장 제가 정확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36절로 되어 있는데요. 자, <clears throat> 제가 좀 길게 30절부터 보겠습니다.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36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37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2절에 사람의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우리 입의 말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게 되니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입의 말이 생명의 말이 되고 사람을 세우는 말이 되고 격려의 말이 되고 긍정적인 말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속에 선한 것을 늘 쌓아야 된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면서 지혜로운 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린다. 여러분, 사실은 이 잠언서에 이런 비슷한 말씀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왜 같은 말이 반복되느냐? 사람들은 반복되는 걸 좀 싫어합니다만은, 그러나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됩니다. 이만큼 반복되는 이유는 이렇게 중요한 우리가 잘 실천되지 않기 때문에, 말에 대한 이 복록에 대한 말씀도 많이 들어도 우리가 변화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많이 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지식으로만 듣지 말고 내 삶에 변화가 되고 말씀을 순종하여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복된 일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즐겨 듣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거만한 자가 되어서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단 마음으로 듣지 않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주님 용서하시고 이제 하나님 말씀을 단 마음으로 듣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입에 열매로 복록을 누린다 하여 사오니 우리는 괴사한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이 늘 선을 쌓게 하시고 입에 생명의 말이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나의 부족함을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또 늘 성화되어가며 발전되어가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각자 기도하시겠는데요. 우리 이은혜 권사님은 늘 나오셔서 반주해 주시고, 또 우리 1000번째 하시는 분들도 하시는데, 다른 성도님들은 집에서 교회 나오지 마시고 집에서 동영상으로 예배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각자 기도하겠습니다.